이광재 사회적 후배에게 명경선생이 전하는 글입니다. 저 명경선생 김점수는 육십삼 년생 팔이 학번입니다. 그리고 이광재 후배는 지금 육십오 년생 팔십삼 학번이기 때문에 어 제가 사회적으로 일면식도 없지만 후배라고 칭했습니다. 혹시라도 뭐 우리가 만날 일이 있다면은 이광재 후배는 김점수 선배라고 호칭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글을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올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시월 구일 아침 아홉 시 삼십일 분에 중앙일보에서 보도한 언론 기사 내용입니다. 이 기사가 민주화 낡은 세력 지적이 마음 아팠다. 이광재 말에 숙연해진 국감장. 자, 이 기사 내용을 보고 이광재 후배한테 내가 오늘 공개적으로 이 영상 편지를 지금 쓰게 됐습니다. 우선 이 영상 편지를 이광재 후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일반 대중과 국민들이 같이 보기 때문에 왜 명경 선생이 이런 동영상 편지를 이광재 후배에게 썼는지 우선 이 기사 내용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혜영 정의당 의원이 산업화 민주화의 낡은 세력이라 했을 때 어, 지금 민주당 사람들을 보고 한 얘기입니다. 여당, 여당, 집권 여당한테 며칠간 밤새 고민했다. 이거 이광재 후배가 한 말이죠. 자, 또 보겠습니다. 이광재 후배는 어, 야당 의원님 말씀에도 깊이 공감하는 부분이 있다. 정의당 그 젊은 여성 의원의 얘기죠. 디지털 시대의 인간이란 무엇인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미래가 없다. 여야의 문제가 아니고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풀어야 한다고 말했다. 자, 이광재 후배가 디지털 시대의 인간이란 무엇인가, 또 디지털 시대의 경제란 무엇인가, 디지털 시대의 복지는 어떻게 그 전개돼야 되는가, 복지사회는, 이런 근본적인 논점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이광재 후배가.
일 조에서 일, 일 차부터 사 차 추경까지 육십사조 원을 썼는데 이걸 만원짜리로 쌓아 올리면은 팔천 미터짜리 엘레베, 에베레스트 산 팔십 개 높이다. 이만큼 국민의 돈을 쓰는 절체절명의 순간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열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했다. 자, 선의를 해석하자면은 지금 육십사조 이라는 돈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이다. 에베레스트를 팔십 개 쌓, 에베레스트 산 팔십 개 높이에 해당하는 돈인데 이 돈을 쓰고도 지금 복지 문제가 해결 안 되죠. 앞으로 이게 공이 두 개가 더 붙어갖고 육백사십 조나 육천사백 조를 쏟아부어도 복지는 해결 안 됩니다. 어, 우리 우, 이광재 후배가 이런 데 대한 근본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공 두 개가 더 붙어서 육천사백 조로 쏟아부어도 해결 안 됩니다. 복지 문제. 또 기사 보겠습니다. 이광재 의원은 이날도 저출산 고령화 시대는 세금 쓸 사람은 많고 복지 대상자는 많고 세금 낼 사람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세수 기반이 확대될 가능성이 없다. 정확하게 현실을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광재 후배가 앞으로 디지털 혁명이 되면은 일 인 기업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데, 말이 일 인 자영업자가 오십 퍼센트인데 말이 일 인 기업이지 이건 자영업이죠. 영세 자영업. 사실 고용과 소득이 불안해진다. 도대체 누가 세금을 낼 수 있단 말인가, 이 뜻입니다. 제가 이거를 보고 이광재 후배가 미래에 대한 인식은 정확하게 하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영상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걸, 이, 이 인식 때문에 적어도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니까 이광재 후배가 팔십삼 학번, 내가 팔십이 학번, 나이는 내가 두 살 많지만 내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가 이광재 후배는 정치하고 있었지만은 나는 이 같은 기간 동안에 지난 삼십 몇 년 동안에 실물 경제를 현장에서 씨이오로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현장에서 경제만 삼십 몇 년째 연구를 했습니다. 어, 내가 경제적으로는 이론적으로나 또는 실무적으로나 경험적으로나 이광재 후배보다는 훨씬 비교할 수도 없이 많은 그 지식과 방법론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광재 후배가 고민하고 있는 이 문제가 결국은 경제 문제고 국민경제 문제고 복지에 관한 문제죠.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삼십 몇 년을 이광재 후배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공부하고 연구했기 때문에 오늘 이런 고민에 대해서 이광재 후보를 위해서가 아니고, 후배를 위해서가 아니고, 정치인을 위해서가 아니고, 민주당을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오천만 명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내가 오늘 이 영상 편지를 씁니다. 그나마 말귀 알아듣는 사람이라도 혹시 있을까봐. 아, 그래서 이광재 후배한테 지금 이 영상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광재 후보가, 후배가 한 마지막 말입니다. 재정 준칙도 중요하지만은 결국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맞는 말이죠. 이를 해결하는 것이 한국판 뉴딜의 절실한 문제라고 말했다. 그래서 파이브지를 깔아, 깔아야 새 기업이 생긴다. 그러니까 한국판 뉴딜이 중요하다 이 얘기인데, 미래 성장 동력이 중요한 거 맞는데 파이브지로는 아무것도 해결될 게 없습니다. 이건 조족지혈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이광재 후배한테 사회적 선배로서, 경제적 선배로서 내가 중요한 메시지를 지금부터 전달하겠습니다. 자, 저출산 고령화 시대는 세수 기반 확대 가능성이 없다. 이광재 후배의 인식은 정확하게 맞는 인식입니다. 그리고 팔십육 세대 민주화 세력이 새시대 희망이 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이광재 후배의 인식 정확하게 맞는 인식입니다. 이래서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영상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나 매우 바쁘고 할 일 많은 사람입니다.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주 칠 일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명절날도 없고 휴일도 없고 공휴일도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열여섯 시간을 일하는, 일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이 시간을 내가지고 이 원고를 만들고 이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광재 후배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정치적 집단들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불쌍하니까. 민주당과 문재인은 집권 능력도 없고 방법론도 없이 좌충우돌하면서 그저 유럽식 복지사회 흉내나 내면서 현금 살포하면서 국민들을 사지로 몰아가고 있고, 똑똑한 국민들은 오십오 퍼센트의 국민들은 이래가지고는 대한민국이 희망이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골수 좌파 지지자 역시 있죠. 삼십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그 사람들만 정치적으로 현금 한 푼 더 풀어달라고 지지하고 있지, 국민의 오십오 퍼센트는 이미 절망 상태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광재 후배한테 이 영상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광재 후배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민주당이나 정치적 집단을 위해서도 아니고 내가 정치적 관심이 있어서도 아니에요. 나 김점수라는 사람은 이명박 대통령께서 대통령 당선되셔가지고 대통령 인수위를 구성하고 계실 때, 청와대 입성 준비를 하고 계실 때 저한테 열두 번을 전화하셨어요. 청와대 경제비서관을 입각해 달라고. 저는 그 열두 번을 거절했습니다. 나는 정치에 뜻이 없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께서 취임식장에 그 일반인 앉는 제일 앞자리에 좌석을 배정해가지고 나한테 참석해달라고 통보를 보냈어요. 나는 그것도 거절했어요. 나는 대통령 취임식장 같은 데 가는 사람도 아니라고. 나는 순수하게 일반 대중이고 정치인들하고는 절대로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내가 정치에 뜻이 있고 관심이 있었으면은 이광재 후배처럼 강원도 도지사하고 정치인으로서 이름 날렸죠. 나도 그 이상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나는 그걸 거부하고 안 했어요. 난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평생 내가 정치라는 일은 없을 거고 정치인하고 말 섞는 일도 없을 거예요. 근데 이 강의를 올리는 이유는 정치가 아니라 우리 오천만 국민의 미래를 위해서 죽어가는 대한민국 경제를 살려야 되고 대한민국의 참 복지사회를 만들어야 되니까 유럽 좌파, 마르크스식 좌파로 대한민국을 갖다가 말살시키지 말라고 내가 지금 이 강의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역사의 영원한 죄인으로 남지 말라고 깨달음을 얻으라고 내가 지금 이 강의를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대통령이 아니라 황제를 시켜줘도 정치하기를 원치 않아요. 난 정치 안 해요. 관심도 없어요. 나는 국민 세금으로 돈 받아갖고 정치하는 정치인들을 나는 혐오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건 내 자신의 수치라고 생각을 해요. 난 세상에서 정치인들을 가장 인간 최, 최저 하질의 가장 질 낮고 더러운 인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부 위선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말만 하는.
정치를 하는 실제 이유는 국민 세금으로 먹고 살 밥벌이 수단으로 정치하면서 그래가지고 판공비, 시장, 도지사, 대통령 돼갖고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마음대로 영수증 없이 쓰고 국민 세금으로 먹고 살고 그걸로 권력질하고 측근들 자리 만들어줘갖고 월급, 월급 주면서 그 군림하면서 왕짓하고 국민 세금 뜯어먹고 살기 위해서 정치하면서 그게 목적이면서 입으로 거짓말을 국민을 위해서 정치합니다. 역사를 위해서 합니다. 정의를 위해서 합니다 하면 하는 이 거짓말 하는 것이 정치인들이거든요. 이광재 후보도 마찬가지예요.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는 그거 수치를 알아야 돼요. 국민 세금으로 판공비나 월급 안 받고도 정치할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뭐 이광재 후보 혼내려고만 이걸 올린 건 아닌데 갑자기 내가 정치 얘기만 너무 흥분을 하니까 선배 얘기가 좀 고깝더라도 그 본질만 어, 이해하고 알아들으세요. 지금 이 글을 남기는 이유가 있으니까. 파이브지를 깔아야 세기업이 생겨난다. 세기업은 생겨나지만 조족 지원입니다. 이걸로 국민경제 못 살리고 복지사회 못 만들어요. 그리고 민주당 좌파나 주사파들 데모하는 어린 애들이 공부했던 그 마르크스적 방법으로, 마르크스가 천팔백십팔 년생입니다. 지금도 딱 이백 년 전 사람이에요. 이백 년 전 사람. 이 마르크스 시대는 디지털 경제가 있을 수도 없, 없고 있지도 않았고, 이백 년 전에 마르크스적 방법으로 그 주사파적 사고방식으로 디지털 경제 해법을 어떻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사람과 뺏어서 저 사람보다 세금을 나누면 된다? 유럽식 복지나 마르크스적 복지가 이미 실패한 복지예요. 그리고 이광재 후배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디지털 경제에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파이브지를 깔아서 새 기업이 생겨나게 되게 되면 그걸 마르크스적 방법으로 세금 뜯어가고 국민을 먹여 살린다고? 이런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어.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경제에 대해서 뭘 알아? 그리고 국가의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민주당 등이 없고 이 상태를 방치하게 되게 되면 국가를 어떻게 만들어가겠어 지금. 그래서 지금 내가 이 영상편지 남기는 거야. 마르크스 이백 년 전 마르크스적 방법으로 디지털 경제의 복지해법을 어떻게 찾을 거야? 어떻게 국민경제를 살릴 거야? 마르크스가 디지털 경제를 알아?
해법은 마르크스도 아니고 신자유주의도 아니고 새로운 방법이 필요해. 새로운 방법. 새로운 방법이 아니면 여기는 해법이 없어. 자, 그 새로운 방법을 지금 내가 지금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강의입니다. 이미 삼 년 전부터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팔일 날 올려놨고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 날 삼 년 전에 올려놨는데, 이게 창조적 복지론 사십육 분짜리 강의고, 이게 창조적 복지 이게 가능해? 이게 이십육 분짜리 강의인데 이게 이미 삼 년 전에 올려져 있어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팔일과 이천십칠 년 구월 십사일 날 사십육 분 강의와 이십육 분 강의, 이 강의에 해법이 들어있어요. 이 강의 사십육 분짜리 강의 화면 보겠습니다. 이게 사십육 분 부분 중에서 사십이 분 지점에 화면을 복사한 거예요. 창, 시장적 창업복지, 시장적 주택복지, 시장적 투자복지, 이 방법으로 마르크스적 방법도 아니고 신자유주의적 방법도 아닌 새로운 이십일 세기의 홍익인간적 대한민국적 방법으로 국민경제를 다 살려내고 진정한 복지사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강의 이미 올려져 있어요. 삼 년 전에. 이 강의 들어보고 정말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과 자손만들을 경제적으로 구해야 되겠다. 진정한 참복지사회를, 유럽이 실패하고 마르크스가 실패한 진짜 복지사회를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면은 명경 선생한테 연락을 하세요. 그리고 한국형 주거복지 시스템에 대한 명쾌한 해법, 이 강의들 다 무료예요. 무료니까 요거는 무료 아닙니다. 이건 유료니까 요, 요거는 돈 내고 봐야 되는 강의, 요 밑에 강의만, 나머지는 다 무료 강의입니다. 이, 이 강의를 들어보고 연락을 하세요. 명경 선생한테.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국민 강의, 이거 다 무료 강의입니다. 삼 년 전, 사 년 전에 올렸던 이 강의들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기 전에 올렸던 강의들이에요. 그, 그 전에 이미 박근혜 때 올렸던 강의들이에요. 이게 지금 들어보고 마르크스적 방법으로 한계가 있다는 거 이광재 후배 느끼고 있죠. 안 된다는 거. 신자유주의도 많은 문제점을 지금 드러냈죠.
마르크스도 아니고 신자유주의도 아닌 새로운 이십일 세기적 방법, 그 방법으로 위대한 국민경제를 만들고 진정한 복지사회를 만드는 방법, 유튜브에서 명경선생의 무료 강의를 다 올려놨으니까 이거 다 들어보세요. 진짜 국민을 위한다면은, 국민을 위하고 안 하고는 둘째치고 국민 세금으로 국회 월급 받아 먹고 있으면은 이 정도 공부는 하란 말이야. 이광재 씨, 이광재 후배 알겠어요? 이 정도 공부는 하란 말이야. 국민이 세금 받는 대가로 내가 공짜로 들어가려고 가르쳐주잖아. 이십일 세기에 복지국가를 완성하기 위한 올바른, 올바른 해법을 내가 알려주겠습니다. 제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명절날도 없고 토요일 일요일도 없고 휴가날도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매주 금요일 오후 시간 한 시, 금요일 오후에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내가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산책을 할 수도 있고 등산도 할 수 있고 내가 유일하게 시간적으로 나를 위해서 언제나 비워둔 시간입니다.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여덟 시 우리 회사로 사전에 전화 연락을 하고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하게 되면은 이 시간에 만나가지고 완벽한 해법을 내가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정치한다면 전화 연락하고 오고, 또 내가 낸 세금으로 월급 받는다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전화해서 오고, 만약에 내가 말하는 거 이 말이 전혀 믿기지가 않는다 하면 안 와도 됩니다. 그러면 때가 안 된 거고, 차기나 차차기 정부에서 어느 시점에 때가 되면 그 방법이 열릴 거고 그런 세상이 열릴 테니까 이광재 후배가 알아듣지 못한다면은 지금은 때가 아닌 거예요. 알아들었으면은 회사로 사전에 전화하고 오세요. 내가 완벽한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